<clears throat> 아, <clears throat> 자, 요게 뭐냐면 어제 올린 영상 서해고 시험지 13번 문제인데, 암만 고민을 해봐도 이 문제에 미스가 있는 것 같거든. 다시 생각을 해봐도 답이 요거랑 요거랑 두 개가 나오거든. 다시 풀어볼게. 자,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f, limit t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극한값을 구해라는 거잖아. 그치? 요 녀석은 여기다가 마이너스 1 플러스 1 붙여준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찢으면 f1 플러스 t 마이너스 1분의 1 이런 모양이 생기겠지. 빼기 1 더하기 1 붙이면 그 다음에 limit t가 무한대로 가면 요 녀석이 0으로 가게 되거든. 그치? 즉 1의 우극한이 뭐냐는 거야. 예, 요거는 1의 우극한, 1의 우극한 요 값은 마 1이다. 마 1. 그 다음에 요쪽은 t가 마이너스 1로 간대잖아. 그지? T. 그러면 요게 어디로 가게 되냐면 1로 가게 된다고. T가 마이너스 1로 가면 요 녀석은 1로 가. 근데 마이너스 1 플러스 0, 마이너스 1 마이너스 0. 좌극한 우극한을 따져야 되니까 1 플러스 마이너스 0 따져야 되거든. 즉 1의 우극한과 좌극한을 봐야 된단 말이야. 1의 우극한은 마 1, 1의 좌극한은 1이 돼 가지고 요 값과 요 값을 더해 가지고 마 2, 요 값과 요 값을 더해 가지고 0이 되는데, 요걸 마이너스 1을 1이라고 고쳐서 풀어보면 t가 1로 간다고 이제 고쳐서 풀어보면 마이너스 t 얘는 마이너스 1로 간다고 볼 수 있잖아. 근데 마이너스 1의 우극한과 좌극한을 따져보면 요거잖아. 마이너스 1의 우극한 좌극한 1, 요 값은 1이라고 볼 수 있어. 그래가지고 둘을 더해서 이제 0이라고 말하면 될 것 같거든. 이 시험지 원본을 못 봐가지고 이게 좀 미스가 있는 것 같아. 시험지 가지고 있는 애들이 요거 보면 좀 알려주면 좋겠네.